심상치 않다. 빅히트 신인 코르티스, 올해 신인 중 초동 1위. 빅히트 뮤직 신인 코르티스가 데뷔 앨범으로 올해 최고의 신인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15일 음반 판매량 집계 사이트 한터차트에 따르면 코르티스의 데뷔 앨범 Color Outside the Lines는 이틀 연속 9월 14에서 15일자 일간 음반 차트 정상을 지켰다. 이 앨범은 지난 일주일 동안 총 43만 6,367장 판매되며 주간 음반 차트 집계기간 9월 8에서 14일 2위를 차지했다. 이로써 코르티스는 올해 데뷔한 신인 중 초동 발매일 기준 일주일간 음반 판매량 1위에 올랐다. 특히 보이그룹 가운데 초동 40만 장을 돌파한 팀은 코르티스가 유일하다. 이는 역대 K-팝 그룹의 데뷔 앨범 초동 4위에 해당하는 성적이다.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과 기데뷔 멤버가 없는 팀임을 고려하면 매우 놀라운 성과다. 코르티스는 음원 차트에서도 올해 최고의 신인다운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이들은 최신 9월 13일자 한국 애플뮤직 오늘의 톱 110위권에 세 곡을 차트인시켰다. 인트로곡 Go 4위와 타이틀곡 What You Want 8위, 후속곡 Passion 10위, 이 동시에 사랑받으며 멀티 흥행 중이다. 타이틀곡은 세계 최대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의 Daily Viral Song Global에서 일주일 연속 1위, 9월 1에서 7일자 Go가 4회 연속 1위, 9월 9에서 11일자를 차지했다. 올해 데뷔한 신인 중 해당 차트 1위에 오른 팀은 코르티스뿐이다. 코르티스는 하이브 뮤직그룹의 레이블 빅히트 뮤직이 방탄소년단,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이어 6년 만에 선보인 신인 그룹이다. 이들은 음악, 안무, 영상을 공동 창작하는 영 크리에이터 크루로 K-팝 씬에 새바람을 불어넣고 있다. 다섯 멤버는 Go, What You Want에 이어 Passion으로 음악방송 활동을 펼치고 있다. 흔들림 없는 라이브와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강렬한 눈도장을 찍었다.